더 재밌어질 수도 있어요. 평타 딜러면은. 난 기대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러니까 다음 판에도 아펠을 픽하지. 알큐 처음 거 피하면은 푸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싸가지 없는데. 어? 그런 식으로 해? 주도권을 퍼다가 주는데? 뭐하러 스킬 저 그때 날리지? 둘 다 너무 실수했죠. 이즈 Q 쓴 것도 카르마 알큐 쓴 것도. 와, 이 구도가 된다고? 너무 좋은데? 화염포까지 이렇게 무난하게 왔다? 집 가서 비에프 뽑아오자. 전라인전은 어떻게 잘 했는데 무서운 건 집 갔다 와서 또 잘못 한두 대 맞으면은 압박 당한다는 거지. 아, 웨이브 두 개 놓쳤다, 두 개. <clears throat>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오케이. 좋은 집 타이밍의 결과가 아닌가. 주도권으로 만들어진. 아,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이고, 위에가 끝났는데? 우린 집 갔다 왔는데. 어, 나이스 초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이러면 너네 집 타임 개꼬였잖아.
비에고 부르든가. 이건 비에고 조심해야겠다. 너무 맛있다 보골. 응, 못 가? 안 돼. 안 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간다고.
적을 처치.
못 가. 까비. 인정을 너무 늦게 했어. 빠르게 인정하고 갔어야지. 와, 나이스. 개녹였다. 그래서 미드 먼저 해야 돼. 어? 와, 저거 못 따? 비에고 죽여줘.
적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 사개피인데 진짜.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가 살짝 애매하네. 이래서 절정의 화살을, 이래서 여기서 절정의 화살, 사실 철갑공 쪽으로 망토 사고 철갑공 쪽으로 가는 게 낫겠는데. 셀 찍어야겠는데 빨리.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래서 빨리 찍었어야 됐는데. 더 안 죽으면 not bad긴 한데.
적을
뭐야, 나 왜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이즈한테 지기 싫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급해서 루난을 사버렸는데. 어, 뭐야, 세트 땄는데?
학살 중입니다.
이거 끝낼 수는 없겠지?
더블 킬.
바로는 너네끼리 먹어.
적을
아, 비에고가 내 쪽으로 온다? 저기 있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 더 할래, 그러면? 텔포가 더 없겠지? 와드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어! 안 죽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이겨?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지려버렸다. 나르랑 리산드라가 투텔 넥서스에 찍었는데 우리가 용한타 이긴 게, 그리고 그거 막 못 막을 줄 알았는데 막은 게, 그러니까 진짜 value로 이긴 것 같아. 아, 그리고 이즈리얼이 계속 던지는데 이게 지는 게 너무 열받았어. 아우.
퍼스트 블러드.
아, 세상에.
적에게 당했
직공 들 걸 그랬나? 직공이 제일 좋은 것 같다. 에이피 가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보여주나? 아펠이 개구린 건가? 왜 이렇게 게임이 힘들지? <laughs> 왜 이렇게 힘들지? 개쓰레기 챔프인가? 아니 이 판만 말고 뭔가 전체적으로 오늘 아, 오늘도 좀 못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챔피언이 조금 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직공을 들어야 될 것 같아. 초반에 너무 약하다. 더블유 선마하고 그러니까 결정력이 부족하달까. 직공 고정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군이
근데 이 정도라고 게임 난이도가? 너무 힘들어 진짜.
뭐 아무것도 없나 우리? 그치, 없지. 정글이 top이니까. 아펠 진짜 쓰레기 똥챔이다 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것밖에 없는 녀석.
제압되었습니다.
렐이 너무 잘하는데? 풀평 왜 안 했냐고요? 그러게요. 그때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으니까 안 했겠죠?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타워를 우리가 미네.
포탑을 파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티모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왜 갑자기 게임이 이렇게 됐지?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애, 알려줘. 근데 인망망 솔직히 별로 같아요. 별로 안 좋아요. 인망망이 좋지가 않아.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럴듯하지 않아. 어, 크리 잘 터지는데? 인망망 사기인가? 아, 이거 탈론 이렇게 오면 도대체 어떻게 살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사네? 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이씨, 개짜증나네.
더블 킬.
제가 지금 심신미약이라 그래요. 아니, 원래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살아버리니까 이제 이번 생이 의미 없어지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죽었어. 근데 아펠은 rework 돼도 재밌게 rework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 아, 근데 더 이상 이, 이 패치 버전에서 아펠 픽할 자신이 없는데 힘드냐 이거 게임이.
더 재밌어질 수도 있어요. 평타 딜러면은. 난 기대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러니까 다음 판에도 아펠을 픽하지.
적을 당했습니다.
안 그래? <laughs> 아펠리오스 두 판 더 코인 더 넣어. <laughs> 뭐 엇비슷했어요.
처치했습니다.
평타에 되게 많은 효과를 넣으면 가능할지. 그러면 너무, 너무 그건가? 잡채밥 느낌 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채밥 안 좋아하거든요.
더블 킬.
별 이유는 없고 그냥 내가 잡채밥을 안 좋아해. 진짜 어떻게 리워크할까 궁금하긴 해. 잡채밥 학교 급식에서 나오면 진짜 제가 웬만하면 잔반 없었거든요. 급식판에. 잡채밥 이 새끼는 남겼어요. 뭐야, 헤르메스야? 헤르메스구나. 학교 급식 생선튀김이 진짜 개역겨운 거 알지? 맛도 존나게 처없는 게 차갑기까지 해가지고 그냥 토 나옴. 아니, 너무 심하게 말했나? 무튼 개 싫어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생선튀김에 화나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우 씨, 생첩 새끼들 싹 다 쳐내. 아무튼 생선튀김, 잡채밥, 코다리, 코다리 강정? 그건 진짜 맛없어. 그리고 생선튀김 나오는 날은 국, 국도 개맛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생선튀김 나오는 날에는 국, 국물도 맛없어가지고 이 배를 채울 수 있는 반찬이 없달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좀 우회해서 먹어야 되는데 그날은 그냥 역겨움. 바로 나가서 왕뚜껑 먹는 거예요. 우리 학교는 매점 없었어. 전교 회장이 되는 친구가 매점을 꼭 만들겠다고, 음료수 자판기를 꼭 학교에 설치하겠다고 그랬는데 전교 회장 대놓고 입을 싹 닫더라고. 그때부터 알았어. 정치판은 더럽구나. 아니, 음료수 자판기랑 매점 해준다며. 그래서 뽑았잖아. 전교회장이 하려 그래도 교장이 허락을 안 한다고요? 솔직히 내가 교장이어도 허락 안 해. 아니, 뭔 일개 중학교 고등학교 딸이 전교회장이 학교에 매점을 만드는 빅 이벤트를 추진하는데 그걸 누가 <laughs> 허락해줘. 그걸 누가 허락해줘. 남자였어요, 남자. 그 자식 잘 살라나? 근데 저 낫이라는 걸 어떻게 주력 무기로.
채택해서 여기서 혈투를 하고 있는 거지? 나 정확도 백 퍼센트야. 어, 카이사 상대로 아트라니까 살맛 나네. 자동차로 집 옮기는 걸 뭐라고 하냐고? 아, 카이사 세상에 너무 재밌어.
적을
올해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중력포로 더 천천히 kiting 할걸. 이게 아니야. <laughs> 자동차를 먹는 걸 뭐라고 하게요. 자동차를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Kiting! 맞죠? Kiting. 맞췄다. 이지하네. 롤에 대한 드립인 것 같아. 롤로 생각해봤죠. 칼을 집어넣어서 롤 단어가 뭐가 있나. 그것은 바로 kiting이었던 거예요. 스무 번 죽는 걸 뭐라고 하냐고요? 아, <laughs> 짓궂다 짓궂죠. 자르반 또 bottom이라는데. 아이고 가라 임마. 유충 우리가 먹을게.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뭐 어떻게 해줘야 되냐? 상체가 캐리하겠죠 뭐. 그때 궁 안 켜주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봐봐, 상체가 캐리해준다니까. 뭐 이렇게 된 게임이지 이게.
아니 쓰레쉬 스킬. 어이구야. 그럴 수 있어요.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주잖아 우리 상체가. 쓰레쉬 그냥 숨만 쉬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라?
제압되었습니다.
건방져. 포탑 간 아펠은 맞다이 신이에요, 신. 철각공 뜨니까 가죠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씨씨 연계 같은 거 뭐 없어? 쓰레쉬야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왜 이렇게 뭐가 없는 거 같지 쓰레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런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 어 <laughs> something. 어 그것도 좀 이상한데. 무튼 <laughs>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알잖아 뭔 말하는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열정의 검 살까? 아 근데 아펠은 열정의 검 사야 될 것 같아. 이거 열정의 검 사야 돼.
적을 더블
이거야, 이 이동 속도야. 이 정도는 돼야 돼. 오, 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아펠리오스는 열정의 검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픽 설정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보통이구나.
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싫어요. 뭔가 올려달라니까 올려주기 싫으네. 아니 아펠은 그냥 열정의 검이 맞아. 열정의 검 사죠. 이제 그만하죠 우리. 우리 이제 헤어집시다. <laughs> 어 아프리카로 빨리 쳐 꺼져요. 뭐. 아 그만하자 이제. 오래 했다.